영국 비비씨는 매우 공정하고 또 정확한 보도를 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비비씨 방송 중에 하드토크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힘든 이야기, 고통스러운 대화라고 풀 수가 있겠죠. 이 프로그램은 매주마다 그 주일에 그 주에 가장 이슈가 된 사건의 인물을 초청해서 인터뷰를 하거나 함께 토론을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활절 주간이 되면 목사나 신부나 신학자를 초청해서 예수의 부활이 사실인가? 혹은 예수의 부활이 과학적으로 증명되는가? 혹은 신은 과연 존재하는가? 등등의 이슈를 중심으로 사회자와 토론을 벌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사회자는 매우 똑똑합니다. 항상 철저히 준비하기 때문에 초청된 게스트가 그와 토론을 해서 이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어느 해 부활절 주간에 무신론자 한 학자를 초청했습니다. 무신론은 옳은가? 무신론자들은 종교를 비과학적이라고 비판하는데 그렇다면 무신론은 과학적인가? 등등의 주제로 토론을 하였습니다. 이날의 게스트는 무신론에 관한 책을 여러 권 쓰기도 하고 미국 무신론자 연맹을 창설하기도 한 학자였습니다. 노학자였습니다. 사회자가 물어봅니다. 이 사람이 이십 년 전에 쓴 책의 내용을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아주 날카롭게 말이죠. 당신은 이십 년 전에 쓴 책에 향후 이십 년이 되면, 향후 이십 년이 지나면 종교 인구가 완전히 없어지거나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고 당신은 예측을 했다. 그 이유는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정보가 많아짐으로 인간 사회가 더 이상 미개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문명이 발달하고 또 문명 사회가 발달할수록 종교 인구는 현저히 줄어들 것이고 교회나 성당 그리고 사원은 텅텅 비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했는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오히려 그때보다 종교 인구가 더 많이 늘었는데 이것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 무신론 학자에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게스트의 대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곱씹어 봐야 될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그들이 다 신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종교시설에 가는 사람들, 매년 또 정기적으로 종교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들 중에는 신을 믿는 자가 별로 없음을 우리는 밝혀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나 사원에 다닌다고 거기서 신을 만나는 것도 아니고 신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왜 교회나 사원에 가는 것일까요? 대부분 장엄하고 거룩한 분위기가 주는 자기 만족감 때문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곳에 있으면 마음의 평화를 얻고 왠지 세속을 떠나 마음이 정화되는 듯한 느낌을 만끽하기 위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한편 어린 시절부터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을 만나러 교회나 사원에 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즉 신을 만난다는 것은 구실일 뿐이고 사실은 다른 목적이 있어서 혹은 사람들과 친교하기 위해서 교회나 사원을 찾는다고 이 학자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공감되는 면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제게 목사님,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말씀을 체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만난다는 것은 나의 경험, 나의 생각, 나의 지식, 나의 판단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진리로 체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체험하십니까? 말씀을 정말 체험한 사람은 생각이 바뀌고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가 바뀌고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바뀌며 그의 삶이 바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왕의 신하가 등장합니다. 그의 아들이 병들었습니다. 중한 열병에 들었습니다. 매우 위독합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에 있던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이 가나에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나까지 달려왔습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의 거리가 약 삼십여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성인 한 사람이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약 사 킬로미터라 그래요. 그러니까 최소 이 사람은 여덟 시간을 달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간절히 청합니다. 내려오셔서 제 아들을, 제 아들의 병을 고쳐 주옵소서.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그런데 예수님은 마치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이 사람 들으라고 정말 좀 모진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막 거북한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구나 라고 사실상 이 왕의 신하를 야단치시는 거예요. 왜 왕의 신하를 야단치실까요? 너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구나 라고 왜 야단을 치실까요? 정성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들이 아픈 아버지의 심정이 과연 정성이 부족해서일까요? 그가 삼십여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그가 교만했나요? 아닙니다. 그는 자기의 그 지위를 다 버리고 그는 지극히 공손했고 겸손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야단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사십팔 절을 보면요. 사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정성이 없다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교만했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뭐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믿음이 없었다는 말씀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사람의 믿음은 기적을 바라는 믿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아니, 기적을 바라는 믿음이 잘못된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기적을 바라고 기도합니다. 저도 기적을 믿고요. 기적을 간구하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제가 어제도 이기현 집사님의 여동생이 있는 병실에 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좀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가능성이 멈춰버린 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적을 바라는 믿음도 믿음입니다. 그러나 이 왕의 신하에게 있어서 기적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자, 왕의 신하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사십칠 절을 보시면요, 이 왕의 신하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사십구 절에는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 신하는 자신이 기적의 방식과 때를 다 정해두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방식, 기적이 일어나야 하는 때를 다 정해두고 내가 정한 방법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선악과를 먹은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선악을 내가 판단합니다. 우리는 이런, 이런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하나님은 선한 나라의 왕, 사탄은 나쁜 나라 왕, 이래서 둘이 싸우고 난 하나님 편들고, 우리 그렇게 상상하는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과, 선과 악 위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면 선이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면 악이, 악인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게 신앙생활인데 선악과를 따먹은 우리의 본성은 뭐냐? 선악을 내가 판단한다는 거예요. 선과 악, 좋은 것과 나쁜 건 내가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때와 나쁜 때 내가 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부목사 시절에 병원에 입원하신 어떤 권사님께 제가 심방을 가려고 먼저 앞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권사님, 제가 심방을 좀 가려고 합니다. 심방이라는 것은 목사가 방문해서 예배를 드리거나 기도를 해주는 것입니다. 심, 심방이에요. 신방이 아니라 임, 예, 그 방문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오후에 가도 괜찮겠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권사님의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목사님. 바쁘신데 뭐 하려고 오시려고 합니까? 그냥 기도만 해 주십시오. 순진한 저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 말 그대로 믿고 저는 교회에서 기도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여러분? 오지 말라고 해서 안 갔고 그냥 교회에서 기도만 해달라고 해서 교회에서 정말 기도했습니다. 뭐가 잘못됐죠? 나중에 알았습니다. 교인이 오지 마시라 하는 것은 오라는 말입니다. 그것을 제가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교회에서 기도만 해주시면 된다는 말은 부목사가 오지 말고 담임 목사가 오라는 뜻이라는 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저는 우리 교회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다는 것을 늘 자주 말씀드립니다. 있는 그대로 듣고 들은 그대로 믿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교우 여러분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겠습니다. 목사가 교인의 말을 그대로 듣지 못하고 그대로 믿지 못하고 또 교우들이 목사가 하는 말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그게 교회입니까? 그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언제든지 새벽이든 밤이든 아침이든 언제든지 오라고 하면 가겠습니다. 오지 말라고 하면 안 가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얘기가 잠시 옆으로 샜습니다만 문제는 이것입니다. 왕의 신하는 답정너예요. 답은 이미 내가 정해놨으니 당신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면 됩니다 라고 그는 정해두은 것입니다. 매우 공손했고 매우 간절했지만 여러분, 이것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혹시 믿음을 빙자해서 나의 뜻을 하나님의, 하나님께 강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를 빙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방식으로 해달라고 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왕의 신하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다 정해두었습니다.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마 가나가 조금 더 고지되었던 것 같아요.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내려오셔서 고쳐주셔야 된다는 것. 그리고 죽기 전에 오셔야 된다. 딱 정해두었습니다. 교회를 설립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떠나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개척할 때 선배 목사님들이 많은 너는 당신 어, 저 이제 저 이름을 부르죠. 김 목사도 많은 사람을 잃을 거야. 그렇게 얘기했을 때 저는 속으로 코웃음을 쳤습니다. 선배님은 능력이 부족해서 사람을 잃었을지라도 저는 한 명도 놓치지 않게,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라고 속으로 생각했는데 웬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 정말 많은 분들이 떠나셨습니다. 근데 그 떠난 분들 중에 이유를 말씀하신 분도 있고 그냥 떠나신 분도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여러 저에게 이제 자신이 떠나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여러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분의 남편이 병원에 입원했어요. 수술을 앞두고. 그래서 저에게 그 얘기를 해서 제가 병원 심방을 가겠습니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병원 심방을 갔습니다. 저 혼자 갔어요. 아내는 그때 생계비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제 혼자 갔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떠나시는 거예요. 목, 사모가 심방을 안 왔다는 거예요. 목사와 함께 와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에게 학원을 하는데 어떻게 가냐. 생계비는 벌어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했더니 그분이 그러십니다. 그래도 와야지요. 모르겠습니다. 그분은 담임 목사의 심방을 받고 담임 목사 기도받고 시험 들고 떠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에게는 목사와 사모에 대한 기준이 딱 세워져 있는 거예요. 목사는 이래야 되고 사모는 이래야 된다.
거기에 부합하지 못하는 저 자신이 절망스럽지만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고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목사나 사모나 어떤 집사님이나 권사님의 말이나 행동이 내게 실망을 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고치는 게 아니에요. 누가 고치십니까? 하나님이 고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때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때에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좋은 날씨 달라고 오늘 중요한 여행이 있어서 좋은 날씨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비가 내리면 어떻게 생각하셔야 됩니까? 비 오는 날씨가 제일 좋은 날씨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날씨가 제일 맑고 투명한 날씨가 제일 좋은 날씨라고 그렇게 딱 정해두고 하나님 보고 기온은 이십칠 도, 습도 사십, 뭐 이 햇빛 찬란 뭐 이런 걸 요구하시는 것은 그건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비 주셨으면 비 주신 날씨 제일 좋은 날씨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주지 않으시면 그 지금이 적기가 아닌 걸 믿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 아닙니까? 자, 제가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시는, 목사님, 저희 아이가 아파요. 오셔서 기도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긴급하게 전화를 저한테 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럽니다. 예, 교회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시험 드시겠죠? 그래서 저는 가는 거예요. 저는 오라면 무조건 갑니다. 예. 다만 오지 말라고 하면 가지 않겠습니다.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질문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기적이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서른다섯 살 난 젊디 젊은 한 여성, 두 아이의 엄마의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녀에게는 엄마가 필요한 네 살, 두 살 난 아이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 울림이 있는 거예요. 아들아, 뭐가 기적이냐? 한참 동안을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들아, 뭐가 기적이니? 그리고는 제 마음에 이런 말씀이 들립니다. 살아있음이 기적이야. 살아있음이 기적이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살아있음이 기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음이 기적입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사람이 하루를 살 때 칠백 가지의 위험 요소 속에서 살아간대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요, 여러분은 지금 오늘 교회에 올 때까지 그동안 일주일 동안요, 매일매일 칠백 발의 총알을 피하고 여기 오신 거예요. 살아서 여기 오신 거예요. 기적 아닙니까? 칠백 발의 총알이 빗발치는 전장터에서 살아서 여기 오신 거예요. 살아있음이 기적입니다. 또 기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기적은요, 이 작은 것 안에 큰 것이 들어가는 것이 기적이잖아요. 예를 들면 이 주먹이 입에 들어가고 이런 거 기적이잖아요. 넣어보지 말고, 넣어보지 말고. 대부분 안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기적인 거예요. 이게 작은 것 안에 큰 것이 들어가는 게 기적이에요. 자, 우리는 신앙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크신 주님 안에 나같이 이 작은 소자가 들어가는 것은 당연하죠. 어, 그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표현하시냐면요, 그 크신 주님이 이 좁디 좁고 소심함 triple A plus인 저 안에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기적 아닙니까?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더니 그 주님이 내 안에 내주하셔서 나와 함께 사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기적이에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기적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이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하나님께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저럴 수 있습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예수 믿은 것이 기적입니다. 항의할 수 있는 것이 기적이에요. 셋째, 기적은요, 변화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인생을 사시면서 사람들 많이 만나셨잖아요. 뭐 별의별 인간 다 만나지 않으셨습니까? 뭐 소도 만나고 돼지도 만나고 인간도 만나고 뭐 개도 만나고 별의별 인간을 다 만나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던가요? 사람이 잘 안 변해요. 그죠? 그런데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 말씀을 체험한 사람은 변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기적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이 왕의 신하는요, 자기가 결재서를 딱 만들어서 하나님께 가져갔어요. 결재 서류로 빙자했지만 사실상 작업 지시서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 작업 지시서를 내밉니다. 자, 그랬던 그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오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말씀을 믿고 가더니, 말씀을 믿고 가더니. 여러분, 이 사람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어요? 기적 베풀어 달라고 매달리던 사람이었어요. 자기가 생각한 방식대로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달라고 요구했던 사람이었어요. 기적을 봐야 믿겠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믿고 갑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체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 아닙니까? 이 성경이 이게 한, 한 삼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시중에서 살 수 있는 이 성경이 그냥 고대 문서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고 믿어지는 것, 그래서 바뀌는 것, 체험이, 그 체험이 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적을 바라는 신앙에서 말씀을 믿는 신앙으로 성숙해 가기를 소망합니다. 씨씨씨 대학, 한국대학생 선교회를 아십니까? 이 씨씨씨를 창립하신 분이 김준곤 목사님이세요. 우리 윤영민 집사님은 씨씨씨 출신이라 잘 아실 거예요. 씨씨씨 빌딩을 지을 때 돈이, 돈이 너무 없었대요. 뭐 대학생 단체니까 당연히 없었겠죠, 그죠? 뭐 한국에서는 도저히 돈 구할 데가 없어서 미국 씨씨씨로 날아가셨대요. 아무 대책 없이, 뭐 누가 돈 주겠다고 한 사람도 없이 그냥 날아가셨습니다. 지금이야 한 뭐 열 몇 시간 만에 가지고 당시만 해도 한 이십 시간 갔나 봐요. 스무 시간 비행을 하는 동안 목사님 표현이 그래요. 한숨도 못 자고 기내식 주는 거 하나도 못 먹고 기도하면서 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번에 미국 가면 건축비 다 해결되게 해주세요. 이번에 미국 가면 빌 브라이트 박사를 감동시키셔서 건축비 다 해결되게 해주세요. 이십 시간 동안 한숨도 안 자고 기내식, 그 맛있는 기내식을 하나도 안 먹고 계속 기도만 하고 간 거예요. 그리고 도착해서 빌 브라이트와 연락이 되었습니다. 빌 브라이트는 국제대학생 선교회 창립자입니다. 빌 브라이트가 워낙 바쁜 사람이니까 조식, 아침 조찬을 같이 하자고 그렇게 약속을 정했어요. 목사님이 밤을 꼬박 새고 가셔가지고 차려져 있는 음식 뭐 보이지도 않죠. 밥도 못 먹고 그냥 밥도 안 먹고 계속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왜 필요하고 지금 뭐가 필요하고 막 설명하는 거예요. 근데 빌 브라이트 박사는 그 말을 듣는 건지 그냥 나와 있는 밥 다 먹고 천천히 다 먹고 다 먹더니 냅킨으로 입을 싹 닦더니 이러는 거예요.
우리 말씀 한 장 봅시다. 그러면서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펴서 함께 읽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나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영광 가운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말씀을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믿고 한국으로 돌아가시죠. 목사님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리고 그렇게 열심히 섬기는데 빈털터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니, 이 정도 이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읽어줄 거면 전화로 해도 되잖아요. 그죠? 안 그렇습니까? 뭐 한국에는 성경책 없나요? 전화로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목사님 그냥 돌아왔습니다. 아무 성과 없이. 물론 그 후에 필 브라이트가 많은 사업가들에게 이야기해서 돈을 모금하여서 김준곤 목사님께 보내드려서 씨씨씨 빌딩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준곤 목사님이 이 일을 겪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말씀은 수표입니다. 말씀은 수표라는 거예요. 지금은 수표를 어, 잘 안 쓰는데, 아, 잘 쓰나요? 제가 이제 요새 뭐 워낙 이렇게 자동이체를 많이 하니까. 그런데 말씀은 수표. 김준곤 목사님 말씀은 수표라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수표를 들고 이게 현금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라는 거예요. 다만 수표가 현금이 되기까지, 어음이 현금 되기까지 시간이 좀 필요한 거잖아요. 은행도 가야 되고 말이죠. 그런데 말씀이 수표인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수표인 것을, 약속 어음인 것을 믿는 말씀 신앙으로 성장해 가시길 바랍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살아있음이 기적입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다. 또한 주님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내 삶에 임재하여 계심이 기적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가 건강하다고 병들었다고 혹은 우리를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사나 죽으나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적입니다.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연약했다가 성숙한 믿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 기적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비록 기적을 바라는 신앙에 머물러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시작했다 할지라도 말씀 신앙으로 바뀌어 가십시오. 그게 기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십시다. 우리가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살 때 우리의 삶의 능력이 있고 우리의 삶의 윤기가 흐르며 또 어떠한 삶, 삶의 어려움과 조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